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장로교회를 섬기는 박용래 목사입니다. 오늘은 생명을 살리는 언어의 힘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언어의 힘입니다. 성경에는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말에 대한 실수를 줄여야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언어는 살리는 말이 있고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세우는 말이 있고 허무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말이 씨가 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의 씨는 사람을 살리는 강한 힘을 가질 수도 있고 말의 씨는 사람을 죽이는 강한 힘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생명의 언어가 있고 사망의 언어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새소리를 들으면서 사람들의 말은 다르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새가 운다고 말을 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새가 노래한다고 말을 합니다. 똑같은 새소리인데 새가 운다는 말을 하고 새가 노래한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민족은 한이 서려 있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새소리를 들으면서도 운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새가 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80세 되신 권사님이 홈페이지에 노인들의 마음이라고 하는 글을 올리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60부터요. 마음도 몸도 건강하다오. 70에 데리러 오거들 난 지금은 안 계신다고 전해주시오. 80에 데리러 오거들 난 지금은 너무 이르다고 전해주시오. 90에 데리러 오거들 난 너무 재촉하지 말라 하시오. 100세에 데리러 오거들 난 때를 봐서 가겠다고 전해주시오. 우리 권사님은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말로 인생을 밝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7절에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혀는 길들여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이 많이 사용해야 될 긍정적인 언어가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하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힘이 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걱정이 사라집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따사롭고 푸근해집니다. 살면서 이 말을 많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해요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사랑이 깊어집니다. 살면서 우리는 이 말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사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용기를 잃지 마세요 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용기가 생겨납니다. 살면서 이 말을 꼭 속삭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당신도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용서합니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감격하게 됩니다. 살면서 이 말을 많이 사용한다면 우리 모두가 서로 용서를 받고 주고받을 것입니다. 아름다워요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을 들을 때 행복함을 느낍니다. 살아가면서 이 말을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다면 당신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우리의 입술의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부정적인 언어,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해를 끼치는 사망의 언어를 사용하지 말고 세상을 살맛나게 만드는 긍정적인 언어, 세상을 살려내는 생명의 언어를 많이 사용하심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가시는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